세트별로 남았나. 둠바따를 위하여.
대자연을 수호하게.
세트야 세트. <laughs> 이거 이, 이 편은 뭡니까? 이열 이열 흑마 이열 이열.
모험을 떠나보시죠.
쓸데없는 게 나왔네. 카드 가루가 많이 들지 않나요? 아마? 아, 아니다. 아, 기랄이다, 기랄. 어? 기랄이야. 열날이 그게 아마 카드 가루가 많이 들 거야.
어, 물론이죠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, 그렇게 많이 안 들어요? 진짜. 기랄 정도면 뭐 상대할 만하지. 으아! <laughs> 넌 죽었다 임마.
전장으로!
전장으로.
어, 물론이죠.
똑같은 영삼이지만 무게가 다르다는 걸 알아두도록. 어, 제발. 아, 운빨로 운빨로 승부하겠다는 건가? 아!
장난칠 시간은 없다.
아, 거짓말 같은 영능. <laughs> 자네. 자네 이번엔 자네 이번엔 어떻게 하나 내 두고 보겠네.
모두 없애라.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번에 어떻게 할 건가?
생선 좀 가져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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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까보시게, 까보시게. 음, 설마 귀신같이 리노가 나가진 않겠지.
부자가 될 거야. 전장으로!
모두 없애라.
매. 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나쁘지 않은. 자네 경보기 안 잡다가는, 어? 자네 지금 실바에, 자네 경보기 안 잡으면은, 어? 아, 이게 왜 또 뱀토가, 아, 이거 치고 개돈 타이밍이었는데. Yes! Yes!
전장으로!
매우. 어차피 다 죽지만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나쁘지 않아. 못 깨. 아, 뭐가 나오든 동시에 나갈 수 있군. <laughs> 오! 이건 그냥 명치지. 이건 그냥 명치야. <laughs> 남자답게 하겠어.
켈투자드란 말이야. 순서를 야 기가 막히게 뽑는다. 토템은 아까부터 아까부터 토템은 이거 어떻게 잡게? 음 어디 보자. 이렇게 하고
내가 꿈을 꾸면 승리가 정해.
자비는 없다. Yes! <laughs> Yes! 자비는 없다. 여긴 우리 구역이 아니다. <laughs> 여긴 내 구역이다. 그래, 당장 꺼져.